우리 집 감나무 망했다. 뭐가 있어? 제 유튜브에 출연하시겠어요?
빨리 그 안 걸면 돼.
사진 찍자 할머니. 예쁘지?
아니 나 이래 겪어보면 요새는 곧 죽을 것 같아요.
응.
전혀 그런가.
뭐? 이모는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얼마?
알겠어요.
네. <laughs>
<laughs>
머리가 하얘 그렇지.
아, 머리 하얘도 예뻐요. 할머니 인기 많잖아요.
뭐만 인기.
옛날에 아래층 할아버지가 선물도 줬었다며.
늙어가지고 무섭다.
뭐가 무서워. 예뻐 예뻐.
음.
졸려.
사진 찍어?
아, 맛있게 생겼어.
왜?
아니, 점심도 안 먹는가 봐.
아니야, 점심 먹었어.
어?
점심 먹었어.
그만.
배고픈가 봐.
저녁 먹으려고?
뭐 국물이나 물 없나?
예수님은 저녁을 먹었나 어쩌나.
가로수가 감나무인 도시가 있다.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 날씨 봐, 날씨. 무슨 일이야. 손 떨리네. 아, 예쁘네. 엄마 카페 하게?
너 카페 하나.
나? 갑자기 왜? 그럼 태영 오빠랑 라이벌 되잖아.
너 애들 일찍 놓고 또 다시 일을 시작하면 되잖아. 어떤 사람들은 놓고 난 뒤에 뭐 다시 공부도 하고 직업도 가지고.
그걸 미리 하고 늦게 나오면 되잖아.
키워놓고 하면 아들도 많이 볼 수 있고 좋지 뭐. 너무 늦게 나오면 아들 많이 못 보잖아.
그래도 그런가? 많이 보아서 좋아?
많이 보는 게 좋지 그래도.
우리 많이 봐서 좋아?
엄마 많이 못 보잖아.
그래도 많이 지금 보고 있잖아. 지금 보고 있는 게 중요하지 엄마. 아무튼.
햇빛이 막 들어오네 계속.
눈부셔? 자리 바꿀까?
괜찮아. 햇빛을 많이 봐야 돼.
아깐 탈모된다며 햇빛 보면.
응?
아까는 또 탈모된다.
머리는 그렇지만 이게 피부 같은 거는 비타민 B, D가 생기잖아. 머리 샴푸하고 바로 햇빛 쐬는 게 안 좋대.
선크림 발랐어 엄마?
그럼 샴푸하고 조금.
<laughs> 엄마 트림 유튜브에 다 들어간대.
뭐?
엄마 트림 소리 다 들어간다. 내 카메라에. <laughs> 엄마도 나올래? 왜?
니 혼자 나와. 그리고 빨리
엄마.
한 30 되거든 결혼해.
아 진짜 엄마 그때 이렇게 애기같이 생긴 애한테 결혼하라고 하고 싶어.
이거 35 되면 내가 몇 살인가 아나?
75.
그래.
75이면 한창이지.
75이면
노인회관도 못 들어가 엄마 막내라고.
어. 아들 봐줄 수도 없고.
아 봐주지 마.
그래, 아니, 아들도 많이 봐야 되고.
뭐 손주?
시집 가는 것도 못 보잖아.
왜? 아 엄마의 손주가?
응.
아, 엄마는 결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요즘 세상에.
그래도,
옛날 사고방식을 버려. 내가 애 안 낳고 살 수도 있지.
그래. 하나는 놓겠지.
아니, 나는 놓으려면 많이 놓을 거야. 많은 게 좋은 것 같아.
많이 놓으면 키우기 힘들어.
엄마 키우기 힘들었어?
아니요, 뭐.
<laughs> 엄마 키우기 힘들었구나.
안 힘들었어.
그래.
왜 지나갔는지도 모르겠네.
나도 한 4명이면 좋겠어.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때 바쁘고 막 그래, 왜 지나갔는지도 몰라.
맞아. 나도. 엄마 화낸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뭔 하를 했는데, 내가.
엄마 화 많이 냈잖아. 안녕. 물 마셔. 괜찮아, 물 마셔. 안 무서워해도 돼. 안 노래봐도 돼. 괜찮아. 물 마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무거워. 어디가?